예, 안녕하세요. 지금 점심시간인데요. 오늘은 라면을 먹으려고 준비해 왔습니다. 오늘 점심에 먹으려고 라면을 준비하는데요. 신라면은 하나에 육백오십 원 정도 하고요. 사리면은 다섯 개짜리가 천삼백팔십 원이니까 하나에 이백칠십육 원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스프가 삼백칠십사 원 꼴이 된다는 얘기죠. 스프가 사리보다 백 원이 더 비쌉니다. 라면을 세 개 끓이실 때 신라면을 두 개 넣고 사리면을 하나를 넣으시면 비율이 딱 맞습니다. 라면 면발은 이 사리면하고 신라면에 있는 면하고 똑같습니다.
자, 다 익었습니다. 오늘은 천 원으로 점심을 해결했습니다.